일단 팬분들이 첫 경기부터 함께 해주셔가지고 그 점이 제일 기뻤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기장 작년 말에도 뭔가 되게 썰렁한 가운데서 아무리 홈경기를 치른다 해도 홈경기 느낌이 되게 안 나서 안 나고 뭔가 연습 경기 같은 느낌들이 좀 받았었는데 정말 팬분들이 많이 반겨주시고 딱 입장할 때부터 또 몸 풀러 나갈 때부터 되게 인사도 밝아, 밝게 해주시고 많이 기다렸다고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너무 반갑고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꼭 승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선수들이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쉽게 조금 운이 좀 안 따랐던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 패스가 들어올 때 이- 이동준 선수가 프리인 거를 조금 체크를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아마 이동준 선수가 신이다 보니까 제가 기다리기보다는 좀 더 가까이 다가가가지고 당황스럽게 만들려고 했는데 아마 그게 좀 적중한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되게 막 뜨겁더라고요. 날씨는 되게 추워가지고 벌벌 떨고 있었는데 그 계속 일 분간의 박수를 쳐주시는데 좀 뭔가 마음속이 되게 따뜻해지고 야 정말 감회가 되게 새롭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경기를 지금 유니폼을 사십일 번을 입고 하고 있는데 제 신인 때 번호거든요. 그래서 뭔가 또 신인의 느낌도 나기도 하면서 야 벌써 이십 년이 됐나 싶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추운 날씨 속에서도 일 분 동안 박수도 쳐주시고 축하해 주시는 그런 모습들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 네. 와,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죠, 사실. 저, 제가 이제 홍시후 선수 나이 때 프로 입단을 해가지고 고등학교 이제 졸업하고 바로 입단을 했었는데 사실 프로, 프로에 딱 처음 프로의 벽이 너무 높더라고요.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는 난다 긴다 했었는데 딱 프로에 딱 와보니까는 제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선배 골키퍼들도 보고 그리고 선수들의 슈팅 이런 속도들이나 이런 게 와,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받아서 일 년 동안 밤낮 없이 그냥 운동만 했던 것 같아요. 어, 엔트리도 한 번도 못 들어가고 이 군 경기도 제대로 못 뛰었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기회만 와라 라는 생각으로 한 일 년 한 반 정도 진짜 아, 새벽, 오전, 오후, 저녁 거의 막 내탕을 거의 하루도 안 쉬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기회가 와라 와라 했었고 그 기회를 잡는 순간 그게 너무 소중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지키려고 지금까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이거를 놓치기 싫은 그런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